We are lying, tell you the truth. Sometimes we live in this life.
아, 한민고 가고 싶다.
코디 선생님 새로 오신다던데.
대표님 들어오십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지영이라고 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한민고등학교를 선택하셨습니다. 한민고등학교는 학생들에게는 꿈과 희망을 키워주는 학교, 학부모들에게는 신뢰와 감동을 주는 학교입니다.
너네 한민고 알아봤어? 난 시설 알아봤는데 완전 좋더라. 엄마, 나 한민고 갈 거야.
네가 한민고를?
아이씨.
얼마 전에 예서 한민고 보내줄 코디 만나고 왔어요.
우리 엄마 짝짝짝.
한민고? 한민고 보내는데 코디를 써요? 한민고가 뭐 얼마나 대단하길래.
엄마가 알아봤는데 시설이 엄청나. 봐봐. 학교가 지어진 지 얼마 안 돼서 대부분 시설이 신식이야. 교과목 특성에 맞춰서 다양한 교과 교실이 마련되어 있고 체육시설도 무지 많아.
시청각실이 400명이나 수용 가능해? 엄청 크다. 그리고 면학실? 독서실 같은 거다. 집중해서 공부 열심히 할 수 있겠다.
그래. 그리고 공부하다가 배고플 때는 여기 매점도 있네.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산책로에서 산책도 하고.
엄마, 한민고 너무 좋은 것 같아. 엄마, 근데 나 학교에서 엄마 보고 싶으면 어떡해. 전화기도 없잖아.
걱정 마. 여기 보니까 영상통화랑 문자할 수 있는 공중전화기가 마련되어 있대.
엄마 또 기숙사 내부는 어때?
기숙사가 4인 1실인데 샤워실이랑 화장실이 각각 한 개씩 분리되어 있고 비데도 있대. 그리고 고등학교 들어가면 체력이 성적인 거 알지? 여기 헬스장도 있대. 열심히 운동도 하고.
응, 엄마. 나 열심히 공부해서 한민고 꼭 갈 거야.
학교 교육과정이나 프로그램도 괜찮던데?
엄마, 나 한민고 갈래.
한민고? 한민고에 대해서는 나도 잘 모르는데.
그럼 우주 누나네 집에서 한번 물어볼까?
그래.
어쩐 일이야?
우리 수환이가 한민고에 대해서 궁금하대.
아, 한민고? 나는 한민고가 사교육이 없는 학교라서 가고 싶어.
맞아. 한민고는 사회교과 중점 학교에다가 SW 융합교과 중점 학교인데 수준 높은 방과후까지 있어서 학생들이 자신의 실력에 맞춰서 방과후를 들을 수 있어. 또한 자신이 원하는 방과후가 없다면 자신이 스스로 개설할 수도 있지.
오, 우리 엄마 짱.
근데 우리 수환이는 꿈이 뭐니?
아직 없어요.
괜찮아. 한민고는 문이과 통합에 110여 개의 동아리가 있는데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자신의 진로 탐색을 할 수 있고 또 원하는 동아리를 개설해서 원하는 탐구 활동도 할 수 있어.
어머마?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공부만 학교는 좀 별론데.
아니야, 수환아. 한민고에 우리가 즐길 수 있는 활동들이 얼마나 많은데. 먼저 1인 2기라는 활동을 통해 다른 학교에서는 즐길 수 없는 라크로스, 클라리넷, 목공예 등등의 활동을 즐길 수가 있고 또한 짬짬이 스포츠 리그라는 활동을 통해 학생들이 학업 중 스트레스 받는 것을 해소할 수도 있고 반끼리 단합을 할 수도 있어.
어마마? 그런 것도 있어?
그리고 고등학교의 꽃 축제도 이틀씩이나 열려. 축제에서는 워터파크, 노래방, 볼링장, 영화관, 게임대회 등 평소에 즐길 수 없는 다양한 활동 등을 즐길 수 있어. 그리고 한민고는 해외 체험 학습을 통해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고 견문을 넓힐 수 있어.
게다가 다양한 소모임도 있어서 특별한 생기부를 만들 수 있어. 고등학교에서는 생활기록부가 매우 중요한 거 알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엄마, 그럼 나 한민고 갈래.
어? 나도 그거 알아봤는데.
아빠 나 왔어.
어머, 우리 세리 왔구나.
아, 우리 예쁜 딸 세리. 그건 그렇고 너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는 어때?
역시 아빠가 골라준 특목고길 잘한 것 같아.
그래, 역시 내가 추천한 학교 틀릴 수가 없지. 차서준, 차기준, 너희도 누나 본받아서 특목고 꼭 가라.
아빠는 왜 항상 우리 고등학교를 마음대로 정해요? 우리 고등학교는 우리가 알아서 갈게요.
아빠, 누나가 다니는 학교보다 더 좋은 학교가 있는데 저희는 그 학교로 가고 싶어요.
아니, 내가 추천한 특목고보다 더 좋은 학교가 있다고?
한민고등학교라고 못 들어보셨어요?
아니, 학생은 무조건 피라미드 꼭대기야. 특목고 자사고 정도는 가져야 사회에서 인정받을 수 있다고.
잠깐 진정하고 애들 말 좀 들어봐요. 서준, 기준아, 아빠에게 한민고등학교에 대해서 설명 좀 해드리렴.
한민고등학교에는 다른 학교에 비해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이 많아요. 학생들이 스스로 다양한 주제를 연구하고 탐구하는 한민학술제가 있어요. 그리고 과제를 탐구하고 발표하는 과정에서 학생들의 관심 분야를 넓힐 수 있는 기회가 된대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학생 개개인 관심사에 맞춰서 전공 분야를 정해서 역량을 개발할 수 있는 꿈 전공 개발 콘서트도 있다고요.
맞아요. 그리고 저도 조금 더 알아보니까 학생들이 자신이 수강하고 싶은 과목을 선택해서 수강할 수 있도록 고교 학점제가 운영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전문적인 교수분들이 오셔서 학생들이 원하는 강좌를 개설해서 운영하는 경기 꿈의 대학도 운영하고 있어요.
대표님, 이번 주 토요일에 한민고등학교에서 입학 설명회가 있다고 합니다.
좋은 기회야. 아이들에게 꼭 참석하라고 전해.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께서 이번 주 토요일 오후 1시까지 한민고등학교로 오시랍니다.
Shout it out what you want for the world.
안녕하십니까.
Money, honor, beauty, everything you want.
저희는 한민고등학교 홍보대사 한얼입니다.
Play with a mask to hide the truth. We are lying, tell you the truth. Sometimes we live in this life. Alright, it's fake. Shout it out what you want for the world. Money, honor, beauty, everything you want. Play with a mask to hide the truth. People treat each other right. Is this really true? Is this really true? Is this really true?
여러분, 한민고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